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힘입어 영적인 자유를 누리고 그리스도의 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삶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서 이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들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배나 더 징벌할지니 너희가 아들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산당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 원수들이 그곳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너희 남은 자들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잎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할 듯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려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니라. 너희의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레위기 이십육 장 계속해서 말씀하는데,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기지 말자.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기지 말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빼앗기는 자가 되지 말자.
우리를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피로써 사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시금 죄악 가운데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것들을 버리고 동물과 같이 정욕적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방관하지 않고 징계하시면서, 그런데 그 징계하는 마음이 어떠할지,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바라볼 때 정말 형편없이 정말 그렇게 헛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때때로는 훈계도 하고 징계도 하지만은 돌아오지 않을 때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픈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번 뜻을 정한 것, 그것은 내 백성을 내가 다시 이끌리라 라고 하신 거룩한 뜻을 정한 것은 놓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거역합니다. 거역함으로 징계의 매를 더 삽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거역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끝까지 변화시켜 주시려고 아픈 마음을 가지고 징계를 하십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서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마음이 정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이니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가 거룩하다. 우리를 구원하신 거룩하신 그 은혜는 세상의 그 어떤 금이나 은 같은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보배로우신 보혈이다. 성령, 거룩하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 은혜. 그런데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에게 됐다 이게 아니라 정금같이 나올 때까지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때 때때로는 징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픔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그 거룩한 높은 수준까지 이끌어 주시는군요. 그리고 때때로 징계받는 것이지만 그것이 악과 함께 있을 때 징계받는 것이면 축복이다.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들을 알게 또는 모르게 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려움이 탁 닥치는 순간에, 앞길이 막혀주는 순간에 아, 내가 잘못했구나. 요나가 여리, 니느웨로 가라는데 다시스로 가다가 풍랑이 만나고 아무리 노력해도 풍랑이 잦아지지 않자 그는 깨닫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 뜻대로 가지 않아서 이 풍랑이 닥치는구나. 그러면서 징계를 달리 받습니다. 나를 던져 넣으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렇습니다. 어떤 때에는 내가 곁길로 알게 갈 때도 있고 모르게 갈 때도 있습니다. 근데 알게 가나 모르게 가나 우리가 영적으로 조금만 깨어있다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끝까지 자신이 가고자 하는 일들을 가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욥기서 이십삼 장 속에서는 내가 후에는 순금같이 나오리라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하시면서 십삼 절에는 그, 그의 뜻은 일정하시니 그 누가 그를 돌이키랴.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하심, 나를 향한 계획하심을 돌이킬 수 없다는 겁니다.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는 많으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을 이루시는데 끝까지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기도하는데 하나님 내 뜻을 들어주십시오. 이 기도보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종하고 깨닫고 그 일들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보냄받은, 하나님으로부터 지어진, 그리고 그리스도로 새롭게 되어진 성도의 마땅히 구할 바이고 행할 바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늘상 다르다면은 우리는 부딪힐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끝까지 그 길을 가게 하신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칠 배에 칠 배를 더하는 재앙인데 이 재앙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고통스럽습니다. 아픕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는 그러한 고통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왜 눈물의 선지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죄를 짓는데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바벨론의 또는 앗수르에 고통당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니까 너무 비참한 것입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재앙 속에 다 심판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예레미야 선지자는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생각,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은 생명이고 평강이고 축복이다. 재앙이 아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왜 재앙이 우리에게 닥치는 때가 때때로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정금같이 만들어 주시려고, 그리고 온전한 미래를 만들어 주시려고, 그래서 끝까지 승리하는 자가, 신앙의 정절을 지킨 자가, 그리고 회개하라는데 회개한 자가, 믿음으로 마지막 성령으로 살아간 자에게 생명이 있다. 그러면서 우리는 때때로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을 향하여서, 그리고 그 말씀을 잘못 해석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말하기를, 아, 하나님은 징계하시고 이렇게 채찍질 하시는 분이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한 것은 평화야. 그런데 어, 그 뒤에 문장을 읽어봐야 어떤 평화인지를 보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우리가 불, 아, 바벨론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아수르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심한 고통 속에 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너희는 부르짖어 간구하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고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요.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은 찾아질 것이고 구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하나님을 떠났던, 하나님을 온전히 찾지 못했던, 찾지 않았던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온전히 찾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디모데 후서 속에서도, 어, 신약 속에서도 영적인 싸움에 대해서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떤 때에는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 그것이 지치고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판한다는 말에 두려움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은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평강이다라는 표현보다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능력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 담대해라는 것이죠. 두려운 일은 때때로는 육신이 연약하면, 믿음이 연약하면 두려운 일은 우리의 삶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마라고 하는 것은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을 가져. 그리고 어, 계속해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라고 말합니다.
계속 심판이 있고 고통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 히브리서 속에서도 말씀하시고 계시록 속에서도 사랑하는 자를 징계한다라고 말씀하면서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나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어 회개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습의 절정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책망하시는 모습의 절정이 어떤 책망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는, 십자가는 우리의 책망을 본인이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어떻게까지 나를 돌이키길 원하냐면 자신이 책망을 받으면서 자신이 죽으시면서도 너희만큼은 살아라, 그리고 너희만큼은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속히 돌아서야 됩니다. 회개를 잃어버릴 때 에서가 회개를 잃어버린 자가 되었습니다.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돌아서려고 했지만 그 마음도 온전하지 못해서 온전한 회개를 이루지 못하고 망한 자가 되었습니다. 레위기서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우리가 정말 듣기에도 벅찬 그런 축복이 기록되어 있다면 그 뒤부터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책망들이, 징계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칠 절 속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될진대 내가 청, 내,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그러니까 칠 배 칠 배의 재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또 청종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말하냐면 내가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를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칠 배나 더 징벌하리니. 칠 배를 칠 배 칠 배가 더하는 재앙이 있을 것이다. 성경, 성경은요, 회개하지 않는 그런 재앙 속에서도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계시록 구 장 속에서도 마지막 심판의 때에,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때에 큰 재앙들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 재앙도 회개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 우상숭배하고 고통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저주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구 절 이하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말합니다. 그런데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도적이 임함같이 임할 것이다. 심판의 때가 임할 것이다. 그러니까 속히 회개하자라고 말씀합니다. 내 속에 있는 불법을 빨리 찾아가자, 찾아내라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삼 장 속에서는 비유로 말씀합니다. 그런데 너희도 회개치 아니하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회개하면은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도말하여 주시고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상한 마음을 멸시하지 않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 그렇게 회개하지 않으니까 어떤 진노가 떨어지냐면 아주 심각한 진노가 떨어지는데 자기의 자식을 잡아먹는, 그러니까 기근이 아주 깊으니까 자기의 아들과 딸을 잡아먹는 인간성을 포기해버리고 아주 잔인하고 아주 악독한 인간의 모습이, 사단에 붙들린 인간의 모습이 나타난다. 그래서 칠 배 칠 배를 더하는 그러한 재앙의 무서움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그 어, 회개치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 내 마음에 너희를 싫어한다. 그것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제사를 드려도 받지 않겠다. 가장 큰 저주는 제사가, 예배가 끊어지는 것이고 기도가 상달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구해도 하나님께 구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고 싫어하는 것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재앙의 악독의 악독을 끊임없이 붙들 때 생기는 어둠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약하여져서 그냥 잎사귀 떨어지는 소리에도 화들짝 놀라서 칼이 나를 치는 것처럼 혼비백산해서 도망간다. 그러니까 평강이 완전히 소멸돼 버린 것입니다. 완전히 소멸돼서 그냥 일어나면 내일 걱정, 내일 되면 모레 걱정, 또 그냥 수없는 걱정 속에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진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함이 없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은혜 안에 있는 이에게, 돌이키는 이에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뢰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육신의 어려움들이 있지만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믿음의 성숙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자기를 섬기면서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는 귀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의 제약이 아니라 평화고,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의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절제하는 마음과 하나님 안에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는 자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평강을 잃어버린 삶으로 살지 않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성령님을 잃어버린 삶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없는 세상은 평화가 없습니다. 평화를 외치나 그곳에서는 전쟁과 기근의 소식뿐입니다. 하나님, 책망함에도, 사랑하는 자를 책망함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책망함에도 징계를 달게 받지 아니하고 더욱더 악하고 대적하는 인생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그러한 근성의 뿌리가 사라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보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 무릎 꿇게 도와주시고 그 사랑의 절정 십자가 안에 무릎 꿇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높이는 삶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하고 그 길을 따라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우리 속에 찌꺼기같이 우리도 알지 못하는 죄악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인도함으로 찾으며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또 영혼 구원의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고 평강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의지하여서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